안녕하세요. 리사맘입니다. 출산 직후 도움된 분만 호흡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출산 전에 진통이 왔을 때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아기에게 호흡이 전달된다는 느낌으로 깊이 들이마셔줍니다. 입으로 하고 뱉어주면 진통이 조금 더 완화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. 그리고 아기를 출산하기 위한 호흡법은 따로 있는데요. 한 번에 호흡을 들이마셔준 다음에 입술을 깨물어서 호흡이 밖으로 새지 않게 하고 아래로 힘을 줍니다. 소리가 나가거나 호흡이 빠져나가면 힘이 다른 곳에 빠져나가서 아래에 힘을 제대로 줄 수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내자는 생각으로 하고 힘을 줍니다. 간호사님과 의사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힘을 주고 풀고 하여서 한 번에 순산하시길 바랍니다.
애기 보세요, 애기.